엄마! 엄마! 비키니 어딨냐고? 이거야! 씨발, 근데 이거 김봉준 입었다며, 씨발! 씨, 김봉준 입은지 몰랐어. 까먹고 있었어. 근데 이거 또 있어! 이건 누가 입은 거예요? 이건 누가 입은 거야? 이걸 김봉준 입은 거예요? 이건 안 입었어? 밥 시켜 먹고 인터넷으로 에어컨 쇼핑할게요, 여러분들. 밥 시켜 먹고 인터넷으로 에어컨 쇼핑 때리겠습니다. 오랜만에 석쇠불고기 때릴게요. 석쇠불 고추장 불고기 세트.
지금 거신 전화는 통화 중이오니 잠시 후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인터넷으로 사면 한 달 넘게 걸려? 에어컨이? 와, 그러니까 전에 사라, 사람들이 사라고 했을 때 샀었어야 되는데 그때 돈이 없었어가지고 못 샀는데. 씨. 다시 한번. 오, 오케이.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밤마다 치킨 파티하는 민족. 매일매일 할인해주는 민족. 할인도 역시 배달의 민족.
에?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밤마다 치킨 파티하는 민족. 매일매일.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아.
다음에 다시 걸어주세요. There is no answer. Please try to call again later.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뭐지? 아씨. 삼, 세 번이지, 한 번 더!
지금 거신 전화는 통화 중이오니 잠시 후.
아니, 씨발, 내 전화 안 받고 다른 사람 걸로 받았단 소리야? 뭐야, 이거? 뭐지? 내 전화는 안 받고 걸로 받았다고? 아이씨, 존나 어이없네. 아씨, 그럼 다른 거 시켜야겠다. 이 사람들 진짜 안 되겠네? 아씨. 한식 시킬게요. 한식에서, 아니, 한식, 한식 말고 도시락. 저번에 도시락 거기 맛있던데 도시락 두 개씩 시켜야겠다. 어!
지지. 감전동. 감전동 새드. 지지. 감전동 새드. 배달되는 데가 없는 상황. 어지러운 상황. 아씨. 다시 한번 거기다 한번 석쇠불고기 다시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민족입니까? 밤마다 치킨 파티하는 민족. 매일매일 할인해주는 민족.
오, 됐다.
네, 석쇠불고기입니다.
사장님, 고추장 불고기 소짜리 세트 밥 나오나요?
네. 네. 아니요, 밥은 따로 하셔야 돼요.
네, 밥 한 공기 추가해서 카드 결제로 보내주세요.
밥 몇 개요?
밥 한 개.
어, 고추장 소스 세트에 공깃밥 하나 맞으세요?
예.
카드 결제시고요.
예.
주소가 감전동 백이십삼 다시 사십사 이 층 맞으세요?
네. 예, 맞습니다.
네, 지금 주문 있어서 시간은 한 삼, 사십 분 정도 되세요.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와, 네 번 하니까 시킬 수 있네. 씨. 한두 번에 시킬 수가 없네. 네 번 해야지 시켜지네. 곤란하다, 이거. 아, 이거 좀 곤란하다. 형님들, 근데 아까 저 달란트 시장, 아이고. 아씨, 에어컨이 없으니까 선풍기로 때워야 되네. 저 아까 달란트 시장 가느라고 제대로 못 봤거든요. 그거 보, 그 뭐야? 어? 달란트 시장 가가지고 그거 뭐야? 보미 커플 뭐, 제대로 못 봤거든요. 그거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몇 시부터 방송했어요? 아씨, 핵달달했다고? 아, 씨. 근데 경민이랑 제시랑 둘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바로 진결 갔으면 좋겠다. 진짜로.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리고 원래 처음에 만났을 때 뽀뽀하기가 힘들거든. 이 뽀뽀. 그거까지 갈겼다는 건 이건 달달한 그림 난다. 왜, 왜? 제니, 제니. 어. 경민이랑 제니. 어. 아. 경민이랑 제니요. 경민이랑 제니요. 아, 경민이랑 제니, 제니. 아, 죄송합니다. 어, 아, 물소 어서 와라.
<laughs> 아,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아, 하여튼 경민이랑 제니랑 내가 좀 알, 둘 다 좀 아는, 알잖아? 그러니까 둘이 좀 이제 좀 달달한 그림 나니까는 좀 보기 좋더라고.
머릿속이 온통 제시로 가득하네.
어, 아예 보, 경민이랑 제니요? 경민이랑 제니. 아, 배틀그라운드 선물해놨다고? 와, 우리 촉촉아 고맙다. 그거 뭐야, 영수증 처리해라. 형이 한꺼번에 보내줄게. 어, 영수증 처리해라.
Make me love you. Make me love you. Make me kiss you. Not make me kiss you. Make me touch you. Not make me touch you.